어서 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용인 남사에 위치한 열매 다육 농원 들어왔습니다. 우리 다육식물들이 아주 건강하고 튼튼해요. 그렇죠? 그래서 많은 물량을 못하고 제가 지금 농원에서 이렇게 튼실한 아이 이제 몇 아이만 선별을 했습니다. 골라 골랐습니다. 골라 골라서 많이 고르지를 못하고요. 지금 이제 이렇게 이제 목대가 좋고 튼튼한 우리 다육식물들 이제 여기는 이제 농원이다 보니까 또 모종으로도 사용을 하죠. 그렇죠? 그래서 모종 사용하기 전에 제가 얼른 얼른 해서 우리 다육이들 좋은 아이들만 선별해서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온솔로우, 지금 이제 온솔로우가 익어가죠. 요 온솔로우라든지 요 아이는 창인데 아이스 에이지 창은 아니라고 그러네요. 요 뒤쪽에 보이는 우리 조이금도 있고요. 요렇게 조이금들 지금 한번 보시면은 햇빛이 하루하루가 틀리게 어우 색상이 하루가 틀립니다. 그렇죠? 제가 오늘 용인 남사에 들어오면서 깜짝 놀랐던 게 세상에 며칠 사이에 벼벼기를 했더라고요. 벼벼기를. 그래서 흰색 우리 소 여물이라 그러나요? 소밥이 오 동동동 떠가 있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또 1차, 2차에 걸쳐서 이제 진행을 할 건데요. 먼저 그러면은 1차에 진행할 우리 이제 다육식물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호주 마리아는 제가 2차에서 진행하면서 몇 개 남지 않았기 때문에요. 호주 마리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전에 이제 선별해 놓았는 게 있습니다. 앞전에 선별해 놓았는 아이들이 있는데 요 아이들 해서 이렇게 요 아이들만 지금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요 6개 아이들만 제가 25,000원에 해서 호주 마리아 랜덤으로 해서 진행을 한번 해 볼게요. 그러면 지금 이제 진행할 오늘 이제 제가 특별히 특별히 선별한 우리 여기 다육식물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름은 로라입니다. 이름은 로라고요. 이제 색상이 아주 예쁘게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로라, 오팔리나, 오팔리나, 그리고 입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요렇게 여기에 입전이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입전이 갈 수도 있고 랜덤으로 가기 때문에요. 제가 살짝쿵 살짝쿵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입전 같은 경우에는 아이고 지금 이제 빠지지가 않으려고 그러네요. 그렇죠? 요렇게 입전, 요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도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포장 중에 이렇게 이제 잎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아우 잎꽂이 하시면 되고요. 또 혹시나 이렇게 이제 줄기가 떨어지면은 적심하시면 됩니다. 적심하시면은 아주 따글따글하게 우리 다육 식물들이 나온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받으셔가지고 조금 기분은 상할 수 있지만은 우리 긍정적으로 생각하자고요. 아, 자구가 많아서 식구가 많이 늘겠네 라고 생각해 주세요. 제가 최대한 다치지 않게끔은 합니다. 라일락이고요. 라일락. 그리고 문가드니스, 문가드니스 보이시죠? 그리고 레트지아 잼이고요. 레트지아 잼인데 우리 조이가 얼굴이 너무 커가지고요. 지금 레트지아 잼 아마 제가 10월 7일부터 시작해서 이제 배송을 시작하면은 10월 6일 날 할지 10월 7일쯤 아마 배송을 할 것 같아요. 제가 10월 5일부터 시작해서 차츰차츰을 해서 이제 배송을 하다 보니까 조금 늦춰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기 색상이 그때쯤 되면 더 빨갛게 물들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요술꽃입니다. 요술꽃. 어우, 진짜 예쁘죠? 요 요술꽃도 들어갑니다. 한정이기 때문에요. 제가 많은 분들한테는 요 지금 요 구성은 제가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이 아이는 핑크 프린티입니다. 핑크 프린티. 핑크 프린티 같은 경우에도 나중에 아마 받아보실 때쯤 되면은 색상이 조금 더 핑크색으로 해서 들어갈 거고요. 홍매화 같은 경우에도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랜덤으로 해서 가는데 제가 그러면 홍매화도 한번 살짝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제가 이제 일단은 선별은 해 놓았는데 조금 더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저희 금도 보이시죠? 저렇게 이렇게 약간의 이제 이렇게 요렇게 통통한 아이들은 햇빛에다가 바로 내두시면 목질화 시키면은 정말 바로 이제 또 털리게 되는 거죠. 그렇죠? 보시면은 조이금입니다. 조이금도 지금 이제 몇 개 없습니다. 조이금도 많은 분들한테 드리질 못하고요. 제가 요것은 이제 주문 들어오는 거에 비해 가지고 수량은 많지는 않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물을 먹었기 때문에 잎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잎장 떨어진 거는 제가 보내드릴게요. 입고지 하세요. 그런 부분이 싫다 싶으시면은 주문 안 하셔도 돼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민감하게 생각하시면 다육이 못 키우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그러면 또 요 아이, 그리고 이제 뒤쪽에 있는 것은 온솔로우입니다. 온솔로우. 온솔로우도 되게 크고 좋아요. 그쵸? 온솔로우. 먼저 얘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우, 색상 진짜 예쁘죠? 지금 보시는 것은 뭘까요? 색상이 너무 예쁜 딜라이트입니다. 퍼플 딜라이트도 보시면 이렇게 퍼플 딜라이트도 다 보시면은 적심군생입니다. 적심군생인데 얘는 지금 제가 적심군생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적심 잘랐는 부분 보이시죠? 다 적심군생이고요. 포장 중에 잎이라든지 줄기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포장 중에. 그래서 요렇게 해서 총 이제 구성은 지금 12개가 되는 거고요. 12개에다가 독일 샴페인 이게 하나 들어가서 이렇게 보시면 독일 샴페인입니다. 독일 샴페인. 그래서 구성은 그러면 총 14개가 되는 거죠. 금액은 4만원이고요. 택배비 있습니다. 택배비 있습니다. 택배비 2,500원 있고요. 그러면 요렇게 해서 제가 우리 이제 구성하고 있는 우리 다육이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요 구성은 4만원대 구성인데 되게 괜찮지 않으세요? 지금 보시는 것은 4만원대 구성품이고요. 10월 7일부터 시작해서 순차적으로 해서 보내드립니다. 순차적으로 해서 보내드리고요. 이게 식물이다 보니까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고요. 잎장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잎장이 지금 보시면 이렇게 물을 먹고 통통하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 이게 해서 빨리 마르면 좋은데, 그쵸? 이것도 일주일 후에 또 만나보실 때는 조금 더 이제 우리 다육식물이 힘이 좀 빠져 있으면 포장하기가 좀 더 수월하겠죠, 그쵸? 이렇게 해서 제가 총 구성은 그러면은 14가지가 되는 거죠. 14개에 4만원, 택배비 2,500원 있습니다. 이거는 구성품이 워낙에 제가 제 나름대로 구성을 한번 해봤기 때문에요. 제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밴드에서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오팔리나고요. 목대 좋죠. 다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추석 시고에서 이제 보내드릴 아이들 지금 선별하고 있습니다. 퍼플 딜라이트죠.
조이입니다. 조이. 조이 금이죠. 보시면 약간의 이런 이제 흰색 가루들이 많이 묻어 있습니다. 이런 것도 괜찮다 싶으시면 되게 좋죠. 랜덤으로 갈 거예요. 랜덤으로 가는데 제가 이제 좋은 아이들만 해서 이렇게 이제 선별을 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얘는 언슬로고요. 입전도 있고요. 여기 펄프 딜라이트, 어우, 진짜 상품 좋죠. 이렇게 다 큰 아이들을 제가 미리 이렇게 해서 이제 골라 넣는데요. 지금 이제 이름들도 이렇게 이제 봐드릴게요. 얘는 야곱생이 금이죠, 그쵸? 야곱생이 금도 있고요. 그리고 너무 많으니까, 그쵸? 우각도 있고요. 얘는 애심은 이제 포장하면서 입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입장은 떨어질 수 있고요. 얘가 아우렌시스죠, 그쵸? 아우렌시스. 햇빛 그대로 해서 들어오고 있죠. 이게 얘는 홍미인이죠, 그쵸? 홍미인. 주소 쉬고 일괄적으로 해서 보내드립니다. 주소 쉬고 일괄적으로 해서 보내드리고요. 야구생이 금을 좀 전체적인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햇빛이 되게 잘 들어오네, 그쵸? 야구생이 금이고요. 뒤로 쭉 해서 가면 퍼플 딜라이트라든지 문가드니스, 얘는 핑크 프린티죠. 핑크 프린티, 얘는 아마빌레, 오팔리나, 저 뒤쪽에 아이는 레트지아 잼이죠, 그쵸? 여기는 아이스 에이지 창 같은데 약간 웃자라스 패스하겠습니다. 메비나죠, 그쵸? 메비나도 있고요. 백월련도 있습니다. 보시면 벽월련이고요. 옆으로 살짝 돌리면은 아악무도 있죠. 아악무. 얘는 선호바니 같아요. 선호바니. 이렇게 큰 아이의 이름이 뭘까요? 먹기도 되게 좋네요. 올리비아가 되게 묵었죠? 올리비아.
얘는 문가드니스 금이네요. 파랑새죠. 파랑새도 있네요. 군작이고요. 군작. 얘는 천대전송이죠. 피어리스가 목대가 되게 예쁘죠. 그쵸? 얘는 피어리스예요. 피어리스 펜덴스. 그쵸? 얘는 이름이 아마빌레 같아요. 그쵸? 아마빌레인지 알란탄지. 로마도 있네요. 로마. 이렇게 가면은 익스페트리아 체라도 있죠. 익스페트리아 체라도 있고요. 일괄적으로 해서 이게 순차적으로 해서 보내드려요. 진짜 좋죠. 이게 열매 다육 놓은 건너편에는 이렇게 아이들이 다 좋답니다.